대구 경북 지역 대학들이 사상 처음으로 정원 미달 사태에 직면했습니다. 최근 발표된 정시 모집 마감 결과 경쟁률이 지난해보다 크게 하락해 일부 대학들은 대량 미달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. 권기준 기자가 보도합니다.
대구대는 지난해 사 점 칠 대 일이었던 정시 모집 평균 경쟁률이 올해는 일 점 팔 대 일로 뚝 떨어졌습니다. 수시 모집에서도 지원자가 적어 당황했는데 정시 모집도 급감하자 학교 측은 비상이 걸렸습니다.
대구 경북 지역의 학령 인구 감소 추세가 조금 더 컸다는 것도 지금 학생들의 수요에 부합할 수 있는 어떤 학과 경쟁력 제고 부분에서 조금 더 노력을 했어야 되지 않느냐.
다른 대학들도 사정이 좋지 않기는 마찬가지입니다. 모든 대학들의 평균 경쟁률이 지난해보다 떨어졌고 경북대와 영남대, 계명대를 제외하고는 경쟁률이 사실상의 미달인 삼 대 일을 밑돌았습니다. 심지어 평균 경쟁률이 일 대 일이 안 되는 대학도 네 곳이나 됩니다. 미달 학과도 속출해 대구대 열두 개, 경운대 열 개, 대구가톨릭대 아홉 개, 경북대와 영남대, 금오공대가 각각 한 개 학과씩 나왔습니다. 문제는 이런 정원 미달 현상이 앞으로 수년간 계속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.
지역대학의 모집 정원 대비 수험생 수는 어, 지금부터 초등학교 일 학년까지 지속적으로 이만여 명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지역대학들은 학과 구조조정을 통해서 신입생 정원을 줄이든지 타 지역 학생을 유치하든 등 특단의 대책을 강구하지 않으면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.
학령인구 감소와 경쟁력 약화, 수도권 대학 선호 현상 심화 등으로 신입생 정원마저 못 채우는 지역 대학들이 위태로운 존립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권기준입니다.